네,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네, 오늘은요, 이 쓰레기들 한번 가지고 할 거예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무게 감소 끝입니다. 제일 안 좋은 거죠, 이게 바로 무게 감소 이십 퍼센트. 한번 이 덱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일단 시작하는데 일단 들어가서 깨지 방송입니다. 저거. 음, 음. 자, 무게 감소인데 조금 가벼워진 것 같네요. 예. 이, 이 쌍권총 음, 진짜 안 좋거든요. 데미지 이십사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가볼게요. 뭐야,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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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하, 아, 안 될 것 같아 이거. 아, <clears throat> 아, 지금 일단, 음, 조금 렉이 걸린 관계로, 예, 조금 못할 수도 있어요. 어, 에이케이가 좀 좋긴 좋은데 뭐 없어. 오케이, 나이스. 뭐야, 뒤에서. 아, 또 뒤에서 뭔, 뭔 공격일까? 양쪽에서 공격을 했어요, 이거. 아하, 그냥 한 킬이라도 했으니까 뭐 괜찮긴 한데, 아, 오케이. 아, 일단 킬은 했고, 지금 이 킬 이 데스 상황입니다. 어,
Double kill.
보시죠? 그 옆에 있거든요.
Triple kill.
아시죠? 근데 튀온다. 자, 자, 일단 뻑이었다가 이렇게. 오케이, 나이스.
Ultra kill.
나이스. 지금 잘하고 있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습니다. 오 킬 이 데스. 네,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아, 좀, 아유. 아, 이겼습니다. 일단 나가고. 일단 구십사 채널 만들고 너무 시끄러워.
오, 자, 일단 네, C급 에이스 스킨전은 일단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무슨 전을 할 거면 고민 고민하다가 레드전 한번 해볼 거예요. 레드전 아니다. 그냥 여러가지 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레드전부터 할게요. 음, 우가를 낄까? 엠포, 엠포는 좀 그래. 킬을 못해. 우가 데미지 사십칠짜리 크리티컬 상승했죠. 아, 보시다시피 저 캐릭터가 사 렙이에요. 그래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그럼 한번 다시 가볼게요. 이번엔 집맵이네요. 하우스. 자, 제가 우가를 좀 못 써요. 잘. 그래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온다. 아, 크리티컬 떴는데 안 죽고. 아, 역시 본캐야. 고캔 피가 또 많고 해서. 아, 지금 우리 팀 한 킬도 못 땄어요. 제가 드디어 한 킬 땄고. 일단 뒤치 조심, 뒤에 올 수도 있어서. 어딨어? 응?
Double kill.
Nice shot. Nice shot.
Triple kill.
다 튀어주는 게 센스고요. 님들. 자자자. 제발. 나이스 잡았고. 잘하고 있어 우리 팀. 이기는 거야 이 판. 이겨보자고. 안돼, 죽어버렸다. 어? 응? 이런 옆치를 당했고. 아, 지금 되게 힘든 상황. 아, 그래도 저 혼자서 삼 킬 이 데스 했어요. 이런 분은 어? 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일단 일단 이 판 제가 한번 캐리를 해볼게요. 일단 옆에, 아! 뭐죠? 대기샷. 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대기샷이죠. 이게 바로. 아, 아니면 일단 혹시 모르니까 반대편으로 한번 쏴볼게요. 자, 어딨어? 반대편으로 쏴보겠습니다. 아하, 헤드. 뭐 뽀해야. 뽀해, 뽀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망하는데. 아, 제발.
Nice shot. Nice shot이죠. 제발. 제발 잘하자. Nice shot. 깜짝아. 오, 가, 아! 개살들아 진짜 못해요. 아, 저걸 못 잡아. 오게 놔두는 게 뭐. Nice shot. 아, 졌습니다. 예, 아, 안타깝네. 아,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네, 오늘은요, 스킨 세트 레드 에이스. 시간 관계상 오늘은 이런 스킨으로 한번 껴보고 해봤는데요. 예, 절대로 에이스 스킨은 끼더라도 네, A급 에이스 스킨을 끼세요. 반드시. 솔직히 C급으로 끼니까 죽이지도 못하고 그냥 critical 이게 낫죠. 하필 에이스 스킨 세트 이거 무게 이십 퍼센트만 감소되고요. 네, 별 쓸모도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러니까 에이스 스킨 말고는 레드 그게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방송 마치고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바이 바이.